축복의 원리, 신명기 이십팔 장, 이십팔 장 제목이 뭐라고요? 네, 축복의 원리. 따라합니다. 축복의 원리. 네. 이걸 축복의 원리를 다른 말로 말한다면 형통한 삶의 원리, 원리. 여러분, 여기에 약속은 지금도 그대로 유효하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새해가 되면은 가장 많이 하는 인사말 가운데 하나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단체 방에도 올라오는 어, 새해 인사들이 전부 새해 복 많이 받으라는 인사예요. 이만큼 우리는 복에 관한 관심이 우리의 생각을 지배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중요한 거는 새해 복 많이 받으란다고 받아지느냐 말이에요. 그거는 아니잖아요. 그죠? 예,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복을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마음껏 누리며 살 수 있는가, 이 문제를 오늘 좀 다루고 싶어요. 또 우리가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난 주변의 사람들이 안타까운 마음에서 이런 말들을 참 많이 합니다. 인터뷰에 보면은 이제 모든 것 다 내려놓고 하늘나라에 가서 편히 쉬라고 말합니다. 그런다고 해서 돌아오지 못할 강을 건넌 그 사람이 하늘나라에 가서 편히 쉬느냐? 그것은 아니잖아요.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은 하늘나라에 갈 수가 없습니다. 대통령을 지낸 사람이라도 예외가 아닙니다. 나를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따라서 예수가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예, 그것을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하고 인격적으로 그것을 믿을 때, 반응할 때, 그리스도 앞으로 돌아올 때 천국에 가듯이 우리가 복을 받으려면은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귀한 복을 우리가 온전히 받아 누리려면은 거기에는 반드시 전제 조건이 있다. 예. 그 전제 조건이 뭘까? 오늘 그 부분을 우리가 함께 다루면서 우리가 정말 올 한 해, 아니 평생 우리들의 삶이 풍요롭고 넉넉한 삶, 삶의 여유를 가지고 살았으면 좋겠다. 그러려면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라는 거죠. 첫째, 그 복의 주관자가 누구냐라는 거예요. 복의 주관자. 그걸 오늘 직접적인 표현으로서 내가 네게라고 말합니다. 내가 네게. 우리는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눈으로 좀 확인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직접적인 표현 팔 절로 돌아옵니다. 팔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 시작. 여호와께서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게 네게 복을 주실 것이다. 네게 복을 누가? 하나님께서. 이 직접적인 표현. 네게 복을 주실 것이다. 예, 미래적인 표현이에요. 그런데 현재적인 표현은 어떻게 기록해 놨는가? 십일 절로 돌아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사, 네게 복을 주사. 현재적. 네게 복을 주사. 누가? 하나님이. 그러니까 복의 주관자가 누구예요? 예, 하나님이라는 사실이에요. 그 다음 십이 절, 십이 절에서 미래적으로 다시 약속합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예, 미래적인 표현이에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주관자 되신다. 이것을 우리가 사자성어로 말하면은 생사하복. 예. 그분이 우리의 인생의 주관자로 우리가 받아들일 때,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이 예비해 주신 이 귀한 복을 누릴 수가 있다. 누릴 수가 있다. 따라서 여러분, 우리가 교회 나온다고 해서 이런 복을 누리는 사람이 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되는 것은 교회를 나오면 모든 것이 다 형통해질 것이다. 성경은 한 번도 그렇게 얘기한 일이 없습니다. 만약 그렇게 알아들었다면 그렇게 말한 사람에게도 책임이 있다라고 생각해요. 따라서 우리가 넉넉하고 풍요로운 인생은 바로 우리의 인생의 주관자가 누구냐라는 것을 알고 그분을 받아들이고 그분의 말씀에 따라 우리의 삶을 만들어 갈 때 하나님은 그 약속된 복들을 우리에게 주신다. 이것이 핵심이에요. 시편 기자는 뭐예요? 여호와는 내 인생의 목자 되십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일대일의 관계를 가지고 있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은 귀한 복들을 주시겠다. 이것이 변질될 수 없는 성경의 약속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물어봐야 돼요. 정말 나는 교회 오는 것을 뛰어넘어 하나님이 내 인생의 목자가 되시는가? 정말 그분이 내 인생의 목자가 되도록 나는 모든 권리를, 내 모든 권한을 그분에게 양도하고 있는가? 내 권리를 포기하고 그분이 말씀하시면은 내가 정말 오늘이라도 다른 곳으로 옮겨갈 수 있는 영적으로 민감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영적인 사람인가? 정말 나는 하나님 말씀하시면은 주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말씀하시옵소서 이렇게 반응할 수 있는 내 모든 권리를 포기하고 그분이 내 인생의 목자가 되도록 내 인생을 인도해 줄 수 있도록 나는 모든 권한을 그분에게 위탁했는가 말이에요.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이 주신 복을 그가 온전히 누리며 살 수 있도록 약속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의 가난함, 경제적 가난함, 우리의 빈곤, 우리의 부족함, 만약 그렇다면 여러분, 나는 정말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그 축복을 온전히 누리고 있는가를 내 자신에게 한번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네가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고 네가 들어가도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라고 그렇게 약속해 놨는데 정말 나는 그런 하나님의 약속을 누리고 있는 사람인가 내 자신에게 한번 물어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습니까? 예. 자, 그렇다면은 나의 풍요로운 삶을 누리지 못하는 것은 결론적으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어떤 문제가 있는가를 정확하게 한번 보고 그것을 여러분 다시 회복해서 올 한 해, 아니 평생 여러분들의 삶의 여정 속에 꼴이 되지 않고 머리 되고 꾸지 않고 꾸어주는 자, 그런 풍요로운 인생을 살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그런 사람을 찾고 계세요. 내가 너에게 복을 주고 싶다. 아, 너는 정말 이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려가는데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찾고 계세요. 자, 그런 인생의 복을 누리려면은 내 권리를 포기하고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여기 있나이다고 반응할 줄 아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의 신앙이 부러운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예요? 너는 고향 친척 아비 집을 떠나. 이 말은 뭐예요? 내 삶의 안전한 터전을 포기하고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했을 때 그런 머물지 않았어요. 멈춤멈춤하지 않았어요.
그냥 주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주님이 나를 책임져 주시겠지. 그래서 모든 삶의 자리를 정리하고 그는 하나님께서 지시하시는 그 땅으로 떠나갔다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거기서 아, 이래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하는구나. 아브라함이 그래서 그 많은 복을 누릴 수가 있었구나. 그러니까 복의 핵심적 원리는 뭐냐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관계 속에. 그래서 주님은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원색적으로 요한복음 십오 장 포도나무와 가지의 얘기 속에서 내 안에 거하라, 내 안에 거하라, 내 안에 거하라 계속적으로 요구하는 거예요. 그것이 복을 누릴 수 있는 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너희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원하는 대로 구하라고 말해요. 그리하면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여러분, 참 때로는 내가 이미 경험한 경험의 수치, 내가 알고 있는 지식, 내 삶의 기준, 내가 살아오는 라이프 스타일, 이것 때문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때도 여전히 변함없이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을 다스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어서 여러분 하나님의 준비한 복들을 풍성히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예, 그러려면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 들어가고 그 관계 속에서 우리 관계를 깨뜨릴 수 있는 게 뭐냐면은 내 권리라는 거예요. 내 권한이라는 거예요. 내 주장이라는 거예요. 내 기준이라는 거예요. 예, 그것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려놓는 것. 오해하지 말아야 되는 것은 우리가 이 지점에서 그러면 우리의 생각이 필요가 없단 말인가? 아니, 필요는 있어요. 왜 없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더 큰 권위가 무엇이냐를 생각해 봐야 돼요. 내 생각과 하나님의 말씀이 충돌을 일으킬 때 나는 내 생각을 포기하고 더 큰 권위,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할 때 기적은 그때 일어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요한복음에 드러나는 일곱 가지 기적을 가만히 보십시오. 그는 인간의 이성으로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었다. 그걸 어떻게 설명해요? 어떻게 설명할 할 수가 있겠어요? 설명할 수가 없어요.
핵심은 뭡니까? 근본적으로 변화를 일으키는 것. 에이치 투 오, 그 물이 근본적으로 변화되어서 포도주가 되었고 색깔이 변해버렸고, 이것을 어떻게 설명할 수가 있겠어요? 핵심은 이겁니다. 본질적으로 변화를 일으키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예수가 하나님이다. 그것이 핵심이에요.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 이상을 먹이고 남은 열두 바구니에 차고 넘치도록 풍성하게 주셨던 것, 그거 어떻게 설명할 수가 있겠어요? 핵심은 이겁니다. 예수의 말에 순종하면 풍요로워진다라는 거예요. 예. 죽은 나사로를 살렸던 그 예수님, 그걸 어떻게 설명할 수가 있겠어요? 장사한 지 사흘이 지나 냄새가 나기 시작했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 예수님의 부르심 앞에 그가 무덤을 열고 나왔다라고 그래요. 그걸 어떻게 설명합니까? 생사화복의 주관자가 그리스도 예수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내 이성의 기준을 가지고 하나님을 평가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의 이성 가운데 존재할 만한 그 작은 분이 아닙니다. 그 정도로 하나님을 헤아리고 말할 수 있는 그런 분이 아니세요. 그분은 하늘과 땅의 주인 되십니다. 그분은 당신의 인생의 주관자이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순종하면 나가도 들어가도 복을 받는 인생을 살 수가 있다. 이 약속은 지금도 유효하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정말 여러분, 정말 여러분이 올 한 해를 뛰어넘어 여러분 평생의 삶의 여정 가운데 넉넉하고 풍요로운 인생을 살기를 원한다면은 조건 없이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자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복을 받는 원리예요. 예. 자, 그렇다면은 <clears throat> 어느 정도 복을 주신다고 그런가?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예, 우리 팔 절 한번 볼까요? 팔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여기까지. 네 창고, 이걸 다른 말로 바꾼다면은 내 빈 그릇마다, 담을 수 있는 빈 그릇마다, 담을 수 있는 빈 그릇마다 내가 네게 복을 주고 내가 내 손으로 하는 일에 복을 주겠다. 마음이 따뜻해지지 않습니까? 넉넉해지지 않습니까? 내 빈 그릇마다, 내 창고마다, 내가 담을 수 있는 모든 그릇마다 내가 네게 복을 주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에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세요. 약속이세요.
주와 함께 걸어가리.
모든 길.